Distributor Agreement, 판매 대리점 국제계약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즉 Sales Agency Agreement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Global Trade Partnership Cooperation Shipment Export Term and Condition, 이러한 제반 요건들을 어떻게 충족시켜가면서 해외 판매망, 판매 구축망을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판매 대리점 국제계약서 작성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영문 판매 대리점 계약서 작성 요령에 대해서 강조하고자 합니다. 판매 대리점 국제계약서에서 보면은 지금은 국제화 시대입니다. Globalization, 세계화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는 존재할 수 없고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국제시대에 수출하거나 해외 거래에 눈을 돌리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특히 해외 판매점이나 대리점을 개설할 경우를 대비해서 판매 대리점 국제계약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샘플 계약서를 중심으로 요구되는 계약서 요건과 조건을 통해서 간략한 설명과 아울러 실제적인 영문 판매 대리점 계약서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영문 판매 대리점 국제계약의 내용은 그대로 국내 판매 대리점 계약에도 참조되거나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판매 대리점 계약서의 주요 항목과 내용은 그 목차도 설명해 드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하면서 업종의 특성과 필요에 따라서는 새로운 항목이나 내용을 추가하거나 생략할 수가 있으니 본 제시하는 설명과 국제계약서를 샘플로 참조하거나 향후 벤치마킹 할 수도 있으리라 봅니다. 그러면은 그 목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보통 판매대리점 국제계약서 목서는 서문과 결문 그리고 안에 각 1조에서 14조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문이라는 것은 어떤 계약을 누구누구와 체결한다는 거고, 결문은 마지막으로 이 계약서를 보증하기 위해서 서명 날인해서 한 부서 가진다는 것이 결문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보면은 1조에서 14조까지 내용이 있는데 제1조 계약의 목적 Purpose Agreement, 2조 의뢰 의무 Agency Obligation, 제3조 영업지역 Place of Business, 제4조 담보 모게지, 제5조 신용한도 Credit Limitation, 제6조 물품 대금 지급 Payment, 제7조 상품 공급 Supply of Product, 제8조 반품 Return of Product, 제9조 홍보 판촉 Publicity and Selling Promotion, 제10조 매장시설 Facility, 제11조 계약 해지 Termination, 제12조 계약 종료에 따른 의무 Obligation Concerning Termination, 제13조 보험 Insurance, 제14조 계약기간 Term of Agreement가 국제계약서의 목차입니다. 그러면은 그 목차대로 계약서를 만들었을 경우에 한글로 한번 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문은 2020년도 10월 2일 갑 서울 스포츠 컴퍼니와 을 하노이 스포츠 디스트리뷰터가 판매 대리점을 신설하기 위해서 아래의 조건대로 계약을 체결한다 되어 있습니다. 1조 계약의 목적 Purpose Agreement, 갑의 물건을 을에게 공급하고 을은 고객에게 을의 물건을 판다. 필요하다면 물품 명세서를 첨부할 수가 있습니다. 제2조 을의 의무, agency obligation. 을은 갑의 정책을 준수하고 최선을 다하여 상품 전시와 갑이 정한 가격을 잘 지켜가며 판매를 증대시킨다. 필요에 따라서는 갑의 의무도 추가할 수가 있고 갑의 의무를 또 더 명기할 수가 있습니다. 제3조 영업지역 place of business. 을은 갑의 제품을 지정된 지역 안에서만 판매하며 갑의 동의 없는 한 타 상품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제4조 담보 모게지. 을은 갑이 부여한 신용한도를 감안하여 20만 불 이상의 금액만큼 부동산 담보를 갑에게 제공하고 현금 담보 10만 불을 제공하며 갑의 판단에 따라서 담보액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을은 추가 담보를 제공한다는 것이 제4조입니다. 5조 신용한도 credit limitation. 을은 신용한도는 갑의 영업 운영 규정에 의한다. 그리고 6조 물품 대금 지급 payment. 을은 갑이 제공한 상품의 판매 대금을 갑이 정한 방법에 의거 성실히 송금한다. 방법을 상세하게 명기할 수가 있습니다. 제7조 상품 공급 supply of product. 갑은 을의 서면 주문에 의거 상품을 공급하고 공급일은 갑에게 출고되는 날이며 운반비는 갑이 부담한다 하는 것입니다. 제8조 반품 return of product. 을은 상품 인수 전에 물품을 검사하고 하자가 있을 시는 갑에게 반품한다. 그리고 9조 홍보와 판촉 Publicity and Selling Promotion. 을은 을의 판매 지역에서 원활한 판매를 위해서 홍보와 판촉을 지속하여 수행하고 판촉물, 포스터, 카탈로그 등 홍보 물품에 대한 비용은 각각 을이 협의하여 그 분담액을 결정한다. 갑은 각각 을의 비용 분담 방법을 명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조 매장시설 facility. 을은 고객이 편하고 좋은 쇼핑이 될 수 있는 매장시설을 구비하고 매장시설은 갑이 매장 운영 방침과 디자인 및 설계 도면에 따르면 설치 비용은 을이 부담한다 하는 것이 매장시설입니다. 제11조 계약 해지 termination. 계약 해지는 을이 아래의 계약 사항을 위반했을 경우 갑의 사전 통보에 의거 본계약이 해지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전 계약은 뭐 1, 2, 3, 4 해가지고 세조 계약 해지 조건을 명기할 수가 있습니다. 제12조 계약 종료에 따른 의무 obligation concerning termination. 을은 계약 종료 10일 이내에 갑의 상표, 간판, 홍보물 그리고 갑의 모든 제품을 철거해야 한다 하는 것이고, 제13조 보험 insurance. 을은 재고 상품에 대해서 하자나 도난 위한 보험을 부보한다 하는 것이고, 제14조 계약 기간은 term of agreement는 계약 기간은 각각 을 중 일방이 계약 해지의 사전 통보가 없다면 1년 단위로 자동 연장된다는 것과 결문 마지막에서 이제 보험 계약을 증명하기 위해서 2부 작성하여 각각 을이 서명하고 일부씩 가진다 해가지고 각각 을의 이름, 직위, 주소, 서명 날인 해가지고 계약을 종료시키는 것이 판매 대리점 계약 국제계약서 요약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국제 판매 대리점 계약서를 영문으로 작성된 것을 제시하겠습니다. This transaction agreement is made and entered into on the second day of the October 2020 by and between Seoul Sports Company hereinafter referred as Sports and Hanoi Sports Company hereinafter referred as to Agency for the purpose of normalization, commercial transaction and making selling activity effective after considering following term and condition. 본 계약은 2020년 10월 2일 날에 서울 스포츠 company하고 하노이 스포츠 company가 서로 아래 조건대로 계약을 한다 하는 것이 우리가 서문입니다. 제1조에 보면 계약의 목적에서 Purpose of Agreement에서 S Sports and Agency shall belong to the S Sports family. At the same time as they made this mutual agreement, S Sports shall supply the agency S Sports products such as sports shoes, casual shoes, clothing bag, and etc. And the agency shall contribute to the common prosperity and development of the both parties based upon the mutual faithfulness and confidence, as well as sell S Sports product at the price suitable and proper for the shopping of agency customer. 계약의 목적은 S스포츠와 그 대리점은 S스포츠 family가 돼가지고 지금 이제 그 S스포츠가 제공하는 신발이나 의류, 백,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대리점은 이것이 자기들 지역의 고객들한테 제대로 물건을 홍보하면서 판매한다는 것이 계약의 목적입니다. Article 2의 대리점 의무는 agency obligation은 agency shall cooperate positively with the selling method of OA and business policy which are planned or established by S Sports, and the agency shall maintain the order of the fair transaction and do its best to sell product through customer service, present shopping atmosphere creation, attractive manner and attractive commodity display. 대리점 의무사항으로서는 에이전시는 지금 이제 그 S스포츠가 정한 회사 규정에 따라서 준수해 가지고 물건을 팔면서 그 지역의 고객 관리와 좋은 분위기에서 물건을 최대한 그 물건을 많이 팔 수 있도록 홍보한다는 겁니다. Article 3 영업지역 place of business는 agency cannot make any selling practice or commit selling in other area than the area permit by agency without S Sports prior written approval in order to sell product which are supplied by S Sports. 영업지역은 대리점은 S스포츠가 허락하지 않는 지역에서는 물건을 못 판다는 것과 이 물건은 S스포츠가 공급하는 물건에 한한다는 것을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Article 4 담보로서는 mortgage로서는 agency shall establish the contract real estate flexible mortgage preemptive the value of which is over the amount US$200,000 in order to guarantee and ensure the performance of the agency liability, and the agency shall deposit amount of the US$100,000 as the transaction guarantee money as a mortgage of real estate, and the agency should add or remortgage on the agency own expense according to S Sports own judgment in case of the S Sports think that the mortgage amount agency is insufficient. 대리점은 담보로서 부동산 담보 20만 불과 현금 담보 10만 불을 제출한다, 지급한다는 것과 그리고 만일에 담보가 충분하지 못하다고 에스포츠가 생각되면은 추가로 담보를 대리점은 더 내야 된다는 것을 여기 명기해 놨습니다. 그리고 Article 5 신용한도 Credit Limitation. The limitation agency on credit shall be determined and operate according to export decision. 신용한도는 에스포츠가 결정한 데 하고에 따라서 신용한도가 정해진다는 거고, Article 6 물품 대금 지급 Payment. Agency shall remit the faithfully the amount of the money for the product supplied by export according to the stipulation or provision which are made by export. 물품 대금은 에스포츠가 지정하는 규정에 따라서 성실하게 물품 대금은 대리점이 지급을 해야 된다는 것을 명기했습니다. Article 7 상품 공급 Supply of Product. 상품 공급은 Export shall supply product from the time to time according to agency written orders. The selling date of the product which is supplied to any agency by export shall be the date when export ships the product to agency. The first delivery product shall be supplied in principle within the agency on credit limitation according to on credit limitation stipulation in Article 6. Export shall be responsible for the transportation expense export product to the train station or the bus terminal designated by agency. In case of agency return the delivery the product to export, it shall be responsible for the transportation expense. Agency shall use on its own expense the shopping bag and the packing paper designed by export. 상품 공급은 지금 이제는 구두에 서면 주문에 의해서 물건이 공급된다는 것과 물건 판매 이런 출고일을 에스포츠의 출고일을 기준한다는 것과 그리고 물건의 공급은 지금 6조 항에서 정해놓은 신용 한도에 따라 안에서 제공된다는 것, 그리고 이 운반비는 에스포츠가 공급하며 만일 반품되는 경우도 에스포츠에서 운반비에서 운반비를 지급한다는 거와 그 다음에 대리점은 지금 이제 필요한 쇼핑백이나 packing paper 같은 어떤 그런 에스포츠가 정해놓은 디자인한 이런 비용에 대해서는 그 비용은 대리점이 부담한다는 것을 명기해 놨습니다. 그리고 Article 8 반품 Return of Product. 반품에 대해서는 agency should immediately return to export product which found inferior before the agency accept the delivery product through export inspection procedure. The product ordered by agency shall not be in principle returned to export. However, agency can return up to 20% of its orders only in the period determined according to export business policy by export.
반품에 관해서는 대리점은 지금 이제는 원칙적으로는 반품이 안 되지만은 그러나 에스포츠의 그 검수 규정에 따라서 delivery 된 물건이 하자가 있거나 그 수준에 미달됐을 경우는 반품할 수 있다는 것이고, 반품은 그 에스포츠가 지정해 놓은 기간 내에 반품이 20, 주문의 20%까지는 반품은 할 수 있다는 것을 여기 명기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Article 9, 홍보 판촉, Publicity and Selling Promotion. Agency shall continuously carry on publicity and selling promotion activity in agency neighborhood in order to activate its sales at its business place. In case Sports provide to agency poster, catalog, promotion material and other advertising material in order to promote the product publicity and sales. Sports and agency shall discuss and agree whether agency will pay for such material or not. 홍보와 판촉물에 대해서는 에이전시는 대리점은 에이전시 지역의 영업 지역에서 꾸준해서 홍보와 판촉을 해야 된다는 것과 에이전시 에스포츠가 공급하는 포스터나 카탈로그, promotion material 이 홍보물은 지금 그 누가 부담할지는 상방 간에 서로 정해가지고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Article 10, 매장시설 Facility. Agency shall have a facility to provide the best shopping convenience and atmosphere to consumer. Agency shall install such facility based upon the export instruction, and agency shall be responsible for such installation expense, and agency shall be guided by export concerning design and drawing. 매장 시설에 관해서는 대리점은 지금 이제 쾌적하고 편리한 고객이 편리한 쇼핑 시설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과 이러한 시설은 에스포츠가 정해놓은 디자인과 설계에 따라서 해주는 것과 그리고 그러한 설치 비용은 대리점이 부담한다는 것을 명기해놨습니다. 그리고 Article 11, 해약 해지 termination. Sports can terminate this transaction agreement by giving the prior notice to agency in case agency has made the following practice. 지금 S 계약 해지하는 경우는 S포츠는 만일에 다음 아래의 경우에 A에서 지금 E까지 있는데 A 경우에는 지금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사전 통보로서 해지할 수 있다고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A에는 보면 in case agency has violated or has not performed a part of the whole of this agreement, 본 계약을 위반했을 경우. B. In case agency at its discretion transfer its obligation or right related to this agreement to any third person, 본 계약을 제3자에게 이전했을 경우. C. In case it is not possible to continue transaction between Sports and agency because the agency has given the great damage to Sports due to agency great fault.
C는 지금 현재는 대리점이 실수로서 에스포츠에게 큰 손상을 입혔을 경우 가지고 그 거래를 할 수 없을 경우에는 계약 해지할 수 있다는 거고, D. In case agency has failed to follow obey to export instructions concerning the sales of product. D는 지금 이제 대리점이 판매 정책을 위반했을 경우, 판매 정책을 제대로 안 따를 경우에 계약 해지할 수 있다는 거고, E. In case of it found that agency left out payment or payment after checking agency inventory. 계약 재고를 조사를 해보니까 물건은 없고 대금은 지급이 안 됐을 경우를 발견했을 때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것을 명기해놨습니다. 그리고 Article 12 계약 종료에 따른 의무사항으로서는 obligation concerning termination에서는 agency should remove all export product and export trademark from out of the agency selling place when this agreement is terminated. According to article within 10 days from the date of the such termination, exporter shall immediately return agency cash guarantee money to agency when the right of pledge and the liability between the exporter and agency are completely cleared. And the agency shall be responsible for the termination expense for any real estate mortgage. Agency cannot present any opposition to export exercising of mortgage right when agency has failed to perform its liability to the export. 계약 종료된 의무사항으로서는 대리점은 만일에 계약이 해결될 경우는 10일 이내에 모든 그 계약 지역의 상표나 물건은 반납하고 못 쓰게 된다는 거와, 그리고 그 현금 담보나 부동산 담보는 반납돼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만일에 그 대리점이 제대로 채무를 다 이행하지 못했을 경우는 부동산 담보는 그에 대해서 그 어떤 권리 행사를 에스포츠가 하는데 이의가 없다는 것을 명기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Article 13 보험 Insurance. Agency must have the inventory of a product insured against the fire and the burglaries in order to keep the product in safe. 대리점은 지금 재고에 대해서는 화재와 도둑, <clears throat> 도난에 대해서 보험으로 부보해야 된다는 것을 적어놨습니다. Article 14 계약기간 Term of Agreement 계약기간입니다. The term of this agreement shall 1 year from date of the making this agreement, and this agreement shall be extended automatically for 1 year in case either or both party has not requested for the termination of this agreement. 본 계약에서는 계약 종료를 어느 일방이 서로 상방 간에 미리 통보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1년간 연장된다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으로서 in witness when of both party made two copy of this agreement and keep one copy each.
본 계약을 보증하기 위해서 상방간에 계약을 사인해 가지고 one copy, 한 카피씩 서로 가진다. 그래 Exports Company에 누구누구 주소 서명날하고 하노이 distributor에서 누구누구 사장이 누구누구 해가 주소 적고 기명날인 해가지고 본 영문 판매 대리점 계약서를 만드는 것을 이렇게 만드는 것을 종료합니다. 계약서를 만듭니다. 이름으로써 판매 대리점 계약서를 간략하게 지금 현재 다 읽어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지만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coppeter@daum.net으로 연락해 주시면은 본 영문 계약서를 샘플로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